욥이 오늘 본문에서도 그렇고 이번 주 내내 본문에서 괴로움을 토로하고 있죠. 나 괴롭다. 굉장히 괴롭다. 심히 괴롭다. 근데 이 괴로움의 핵심을 한 단어로 말하자면은요, 우리가 방금 읽었었던 이 본문의 내용일 것입니다. 내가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응답이 없으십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 이 단절을 토로하고 있다는 것이죠. 기도에도 응답 없으신 하나님, 진짜 제가 하나님의 자녀가 맞습니까? 나 아직도 하나님의 백성이 맞습니까? 이게 의심이 든다는 것이죠. 20절과 21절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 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아멘. 나는 부르짖습니다. 욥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욥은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서다라는 것은요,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기도하는 자세이기도 하죠. 기억하실 겁니다. 세리와 바리새인의 기도를 주님께서 예로 들어서 말씀하신 것을요. 그때 바리새인이 시장 한가운데 어떻게 하고 기도드렸다고 나와 있죠? 서서요. 그리고 세리도 그렇습니다. 서서 하늘을 바라보지도 못하고 땅을 바라보고 기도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지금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르짖었다. 서 있었다. 나는 주님 앞에 기도했는데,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러나 응답이 없으셨다. 응답하시기는커녕 오히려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그 힘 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셨다. 이 대적이라는 단어를 보면은요, 뭔가 동등한 존재끼리 다투는 것과 같은 이미지가 연상되는데 결코 그렇지 않죠. 힘 있는 손으로 대적하셨다라고 하시잖아요. 여기서 이 말은요, 핍박하셨다라고 보는 게 훨씬 더 옳지요. 난 지금 주님 앞에 괴롭힘과 핍박을 당하고 있다. 오히려 주님 앞에 나아갔는데 이전에 나를 품어주시고 한없이 포용해 주시던 그 사랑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저히 도저히 내가 당신의 자녀라는 것을, 당신과 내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지금 욥이 말하고 있는 괴로움의 핵심입니다. 근데 지금 욥이 굉장히 길게 몇 장에 걸쳐서 자기가 괴로운 이유를 토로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30장만 보더라도 욥이 언제 하나님과의 단절을 극심하게, 아주 극심하게 느끼는가. 이 욥의 괴로움 토로를 통하여서요, 사람은 언제 하나님과의 단절을 느끼는가, 하나님과 단절되었다고 생각하는가를 살펴볼 수 있다는 것이죠. 욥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단절을 느끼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욥기 30장 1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아멘. 무슨 상황이세요? 간밤에 잠 편히 주무셨습니까?
오교구만 되어도요. 비교적으로 우리 교회에서 젊은 장년층이시잖아요. 근데도 밤에 다리가 저려가지고 잠을 못 주무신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근육통 정도가 아니고 뼈가 쑤신다라는 것은요, 도대체 얼마나 크고 또 어찌할 수 없는 아픔일까요? 여기 간밤에도 겪으신 분들도 어쩌면 계실 수도 있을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아프면은요, 하루만 아파도 혹은 며칠 아프면 병원 바로 가서 진료받고 그러잖아요. 근데 욥이 언제부터 이렇게 아팠을까요? 2장부터요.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셨을 때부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종기로 뒤덮이고 이게 너무나 가려운 게 극심하여서 기와장으로 몸을 벅벅 긁었다고 하잖아요. 기와장으로 몸을 긁으면 피부가 어떻게 될까요? 다 쓸려서 까지고 피가 나고 아프겠죠. 근데 그것보다도 이 가려움이 더 괴로웠었고 그와 같은 아픔이 지금 30장에 이르기까지 욥을 계속 괴롭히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와중에 욥이 기도했잖아요. 계속 기도했습니다. 그럼에도 나는 전능자를 바라본다. 이게 욥의 고백이었거든요. 근데 응답이 없는 거예요. 아픕니다. 뼈가 쑤시는 아픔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했는데 이게 낫지를 않는 거예요. 들어주시지를 않는 것만 같습니다. 몸이 아플 때, 연약해졌을 때, 그걸 놓고 기도했으나 큰 변화가 없는 것 같을 때, 이때 욥은 지금 하나님과 난 단절된 것 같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고요. 우리 모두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몸이 아플 때, 지금 내 몸이 너무나 연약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과 단절되었다고 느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도 이거지만 욥이 더 많이 고백하고 있는 괴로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30장 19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 같게 하셨구나. 아멘. 진흙 가운데 던지셨다. 티끌과 재 같게 하셨다. 진흙투성이로 더럽혀진 채로 살고 있습니다. 그냥 먼지 같은 존재가 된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가치 있는 자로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까? 하등 가치 없는 자, 쓸모없는 자처럼 본인을 인식하고 있다는 것입니까? 어느 쪽인 것 같으세요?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후자죠. 진흙 같다, 먼지 같다, 나 지금 아무런 가치 없는 존재 같다. 욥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고백하고 있을까요? 우리 30장 1절에 들어서자마자 욥이 토로했던 괴로움이 뭐죠? 이 젊은 자들이 나를 무시한다. 전에는 나의 조언을 듣기 위해서 어떻게든 나와섰던 그들이 이제는 나를 멸시하고 무시하는구나 라고 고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30장 9절에서는 너무 화가 나서 이렇게까지 말하죠. 같이 다시 읽겠습니다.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아멘.
무시당한다는 것입니다. 나와 동등한 연배와 입장에 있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한참 어린 사람들에게도 무시당하고 멸시당하고 조림당하고 조롱당하고 놀림거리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람의 자존감을 얼마나 많이 깎아 먹겠습니까? 같은 공동체 안에서도 누군가 내 말을 듣지 않고 누군가 내 말을 경청하지 않은 것 같으면은 내가 뭔가 말했을 때 아, 그렇구나 라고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아라 라고 하면 여러분 얼마나 상처 받으세요? 막 화가 나잖아요. 인사 한번 안 받아도 사람이 기분이 확 상하는데 이렇게 무슨 말만 해도 조롱하고 가만히 있는 나에게 와가지고 당신 인생 헛살았어 라고 모두가 이렇게 말하고 있다면은요, 이게 얼마나 큰 괴로움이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억울한데도 불구하고 욥 자신의 가치에 대해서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공감해주는 사람도 없고, 야, 저 사람들이 잘못 본 거야, 너는 사실 그렇게 보잘것없거나 비천한 존재가 아니야, 넌 귀한 자야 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욥기 30장 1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 도울 자가 없구나. 아멘. 내 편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관계로 인해서 어렵거든요. 지금 내 존재 가치가 거의 모든 사람들이 너는 쓸모없는 사람이야, 너는 굉장히 작은 사람이야, 보잘것없어 라고 느끼게 만들고 있는데 옆에서 아니, 넌 그런 사람 아니야, 넌 귀한 사람이야, 내 편 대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욥의 경우를 통하여서 우리가 언제 하나님과의 단절을 느끼고 있다라고 생각하는지를 알게 됩니다. 몸이 연약할 때, 그리고 나의 존재가 보잘것없이 느껴질 때, 그럼에도 옆에서 나를 지지해 줄 만한 사람 한 사람도 없을 때, 이때 우리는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건가? 내가 과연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가? 나의 사랑하는 자녀, 기뻐하는 자라고 하신 그런 존재가 맞나? 이런 의구심이 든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은요, 하나님이 인정하신 의로운 자, 욥 같은 사람이라도요, 이런 왜곡된 확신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욥기 30장 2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돌려보내시리이다. 아멘. 모든 인간이 죽는다는 그 진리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하나님이 나를 죽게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핍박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싫어하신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욥이 처음에 뭐라고 했죠? 나는 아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이제야 깨닫습니다. 주님은 나를 괴롭히시는 분입니다. 주님은 나를 그냥 죽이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괴롭든 죽든 상관 안 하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왜곡된 생각을요, 사실이라 여기는 오류를 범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괴롭히시는 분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죽음으로 향하게 하시는 분이실까요? 결코 아니죠. 우리 지난 주일에도 그렇고요, 이 출애굽기 본문 통해서 계속 함께 듣고 있잖아요. 주님은 죽이시는 분이 아니라 살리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향해서도 그와 같은 방향을 따라오라라고 명령하신 분이라는 것을요. 주님은 결코 우리가 괴롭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때때로 잘됐으면 좋겠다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네가 범사에 잘되기를 내가 원하노라. 이게 주님의 축복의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아무리 주님과의 단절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라고 하더라도요, 내 생각과 내 환경과 내 느낌이 아니라 더욱더 정확한 것을 우리의 분별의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 세상 가장 확실하고 변함없는 유일한 분별의 기준이 되는 진리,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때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46장 3절에서 4절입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아멘. 태에서부터 백발이 되고 노년에 이르기까지 주님은 한순간도 빠짐없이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내가 너희를 업고 갈 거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주님과 단절되었다고 느끼는 그 순간이라도 결코 주님은 우리와 한순간도 떨어지지 않는 분이시라는 것을요, 우리에게 명확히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런 약속도 주셨죠. 마태복음 28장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하셨는데 언제마다 함께 계신다고요? 항상, 항상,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계신다고 하시는 겁니다. 내가 단절되었다고 느끼는 그때에도 주님은 우리에게 이 약속을 지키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욥과 같이 이렇게 단절된 상황을 느끼는 너무나도 괴로운, 인간사 가장 괴로운 그런 순간에도요, 주님은 우리에게 이런 약속을 주셨죠. 로마서 8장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이 순간마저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주님과 끊어졌다, 하나님과 내가 상관이 없는 것 같다라고 느낄 때에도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와 함께 계시며 선을 이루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선을 이루고 계신 걸까요? 첫 번째로요, 이것은 하나의 반증입니다. 주님과의 단절을 느낀다는 것은 주님과의 교제를 경험해봤다는 걸까요? 못 경험해봤다는 걸까요? 단절을 느낀다는 것은요, 주님과의 그 붙어있음과 교제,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있음과 같은 그 친밀한 교제를 이미 아는 사람이니까 단절되었다라는 느낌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는 거거든요. 내가 주님과 단절되었어 라고 만약에 느끼신다면은요, 그거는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라는 것을 우리에게 오히려 증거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 한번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자를 주님이 결코 다시 파양 보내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지금 비록 단절되어 있는 것 같지만 이것이 오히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맞았구나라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니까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는 순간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하나님과의 단절을 느끼는 것만 같은 시간이 오히려 하나님과 더욱더 깊은 교제의 자리로 가는 하나의 관문이라는 것입니다. 과정이라는 것이죠. 그 증거가 무엇일까요? 욥기 42장이죠. 지금 30장에서 욥은 이렇게 나는 하나님과 단절된 것 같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지만 욥기 42장에 가서 욥이 고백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깨닫지도 못한 것을 주님께 말로 범죄했습니다 고백하잖아요. 그리고 전에는 내가 귀로 주님을 들었으나 이제는 눈으로 주님을 봅니다. 더 깊은 교제를 누리고 있음을 욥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육신의 연약함이나 혹은 여러 관계에서의 어려움과 고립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 것 같다라고 느끼시는 순간에 계시다면은요, 우리가 오히려 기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단절의 순간은 반드시 끝나고 단절된 것도 아니죠. 단절됐다고 느끼는 그 순간은 반드시 끝나고 욥과 같이 하나님을 눈으로 더욱더 깊게 친밀하게 교제할 수 있는 그 순간이 우리에게 반드시 오게 될 것이다. 이 사실을 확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것은 나 개인과 하나님과의 교제라는 개인적인 유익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받은 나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느껴지는 이 어려움과 마치 단절된 것만 같은 두려움은요, 결국에는 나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모든 세상에게 유익을 주게 될 것이라는 것을요, 우리 예수님이 보여주셨죠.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고백하셨던 일곱 말씀 중에 하나가 이거죠. 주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요. 단절을 경험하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하나님 아버지와의 마치 단절된 것만 같은 괴로움을 경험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요. 그런데 그 단절이 결코 단절로 끝나지 않으셨죠. 예수님은 본인이 하나님과 함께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확신하고 계셨고 그 잠깐의 단절을 경험하신 다음에 3일 후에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모든 세계에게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이죠. 온 세상이 단절을 느끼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경험하신 그 단절과 그 시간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과 다시 접붙여지는 그 경험을, 그 기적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단절 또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내가 결코 우리를 한순간도 떠나지 않으시는 하나님과 단절되었다는 느낌을 받는다면은요, 그것은 하나님과 더욱더 깊어지는 관계의 초입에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 길의 끝에서 나만 하나님과 깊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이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서 여전히 한결같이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그 모습으로 인하여서요, 세상이 하나님께 다가올 수 있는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언제나 어떤 순간이나 하나님의 빛과 소금된 자로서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서 더 깊은 교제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우리 서로 나는 기쁨, 알 사람이 없는 그 깊은 교제를 누리시는 자리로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